네, 안녕하십니까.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파주시에서도 운정신도시 중에서도 가장 대장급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파주 야당역 바로 앞에 있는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 칸타빌 아파트가 어, 경매로 나와서 여러분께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삼십사 평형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고요. 간단한 내용 한번 살펴보면요. 처음에 감정가격 오억 구천삼백 정도부터 시작해서 현재 한 차례가 떨어져서 현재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경매를 시작하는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아파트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 여러분들께 현장 상황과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하나하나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그러면 저희가 우편함부터 확인해서 실제로 거주자가 살고 있는 확률이 있는지, 그리고 명의자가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해당 경매에 나온 호수가 이십일 층 일 호인데, 와, 지금 보시면 우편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네. 각종 법원 관련 서류랑 법원 관련 기관에서 어, 굉장히 많은 우편물을 보낸 걸로 어, 파악이 되고요. 지금 요걸로 추측을 했을 땐 현재 임차인이 점유를 하고 있지 않을 확률도 꽤 높다고 보여지는데, 한번 올라가서 제가 직접 문을 두들겨 보고 어, 여러분들께 소식을 좀 전달 드려 볼게요. 함께 가시죠. 네, 지금 어, 경매 나온 세대인 이십일 층으로 지금 현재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집에는 어, 집 주인이 거주하는 게 아니고요. 어, 임차인 김모 씨가 현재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세 칠십사만 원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일단 한 가지 처음부터 안타까운 건요, 어, 최우선 변제금이 어, 이천십구 년 당시에 육천만 원까지가 최우선 변제에 해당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칠천만 원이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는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을 이번에 말씀드리자면요, 어, 이분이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빨리 받았기 때문에 낙찰 대금에서 충분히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근데 현재 상황은 다행히도 이 임차인 김모 씨는 어, 보증보험에 가입했기 때문에 어, 문제가 크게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한번 벨을 눌러서 임차인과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현장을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계세요? 계십니까?
네, 지금 두 가지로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방금 우편함을 보고 왔기 때문에 어, 거주자가 있는 걸로 판단이 되긴 하지만 지금 시간에는 어, 직장에 갔다든지 집을 좀 비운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증금을 보증보험사에서 받아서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쉽게도 임차인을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의 경우에는요, 차라리 경매 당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렇게 집을 보러 오는 사람들에게 문을 열어줘서 낙찰가를 올려서 본인의 돈을, 본인의 보증금을 지켜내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이렇게 찾아온 사람들을 무작정 꺼낼 게 아니고요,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여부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밖으로 나가서 좀 더 자세히 여러분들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지하주차장에 내려갔고요. 지하주차장이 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넓은 느낌인데요. 대단지 세대인 만큼 주차 대수가 삼천오백구십 대로 어마어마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넓은 아파트여도 세대수가 이천백구십 세대이기 때문에 어, 주차 공간이 약간 협소하다는 주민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참고해서 좀 낙찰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한빛마을 오 단지가 살기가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피트니스부터 시작해서 골프장, 뭐 사우나, 탁구장도 있고요. 반대편에 봤을 땐 북카페, 키즈랜드, 독서실, 동호회, 강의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어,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전부 다 한빛초, 한빛중, 한빛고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아이를 가지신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도 이천 세대가 넘는 이천백구십 세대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대장의 입지가 굉장히 굳어질 수 있고, 한번 이 아파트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진 나가지 않는 그런 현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관리사무소로 좀 가서 실제로 경매 정보지에는 관리비 미납금이 있다고 나오는데 관리사무소 가서 한번 직접 물어봐서 어, 미납 관리비가 어느 정도 있는지 네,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좀 여쭤보러 왔거든요. 그 관리비 미납금 좀 여쭤보러 왔어요. 어, 저 부동산 경매로 좀 나와가지고.
네, 지금 관리사무소에 물어본 결과 오월분, 유월분 관리비 연체료가 약 십팔만 원 정도 있다고 하고요. 지금 현재 팔월분 관리비는 미납된 상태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아파트가 사실상, 어, 운정신도시 내에 최대 상업지인 야당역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그곳까지 어떻게 가는지 한번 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그 다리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지금 저희가 위치한 곳이 어디냐면요, 어, 해당 아파트로부터 야당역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육교 앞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저희가 걸어서, 어, 저기를 건너가려고 했는데 현재 저 다리가 공사 중인 관계로 저희가 한번 상황만 어떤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 이쪽 한번 비춰주실래요? 지금 바로 옆에가 저희 방금 보고 온 경매 물건이 있는, 어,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뒤쪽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산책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어, 입주민분들은 사실상 뭐 따로 헬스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산책길이 너무 잘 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클 것으로 보여지고요. 가장 중요한 거, 먹고 마시고 할 수 있는 야당역 상권 마지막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바로 야당역 상권하고, 어, 접해 있는 다리입니다. 지금 야당역으로부터는 도보 한 오 분 정도 거리 안쪽에 있는, 어, 상권이고요. 운정신도시 내에서는 가장 최고의 상업지로 자리를 잡고 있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경매 나온 한빛마을 오 단지 아파트 소개해드렸고요.